한국과 미국이 진행 중인 관세무역 협상이 예상보다 길어지면서 외환시장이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장중 천사백 원대 돌파를 위협하며 크게 요동쳤습니다. 이번 협상의 핵심 쟁점은 미국이 요구하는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 투자 조건입니다. 한국 정부는 기업의 부담이 너무 커지면 경제 안정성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며 신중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협상이 늦어질수록 원화 약세 압력이 커진다는 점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달러 값이 비싸져 수입 원자재와 해외 상품 가격이 함께 올라갑니다. 이는 곧 수입 물가 상승, 소비자 물가 인상, 해외여행 비용 증가로 이어져 우리 가계 살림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한미 협상 지연, 원화 약세, 물가생활비 상승 가능성, 이 흐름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정부는 시장 안정을 위해 환율 관리와 협상 전략을 동시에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